비잉의 잡덕 다락방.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비잉입니다. 오프닝 노래만 들어도 바로 떠오르는 이 작품. 개성 강한 주인공의 정신없이 흘러가는 모험 이야기. 천방지축 모험왕입니다.
소개해주세요, 비잉씨.
애니메이션 천방지축 모험왕은 1991년에서 1999년까지 발매된 원작 라이트 노벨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작품인데요. 1999년 일본 방영 후 국내는 2001년 대교 어린이 TV에서 방영되어 당시 많은 인기를 받았던 작품이죠. 26화의 에피소드로 이루어진 작품이며 국내에서는 원작인 라이트 노벨이 정식 발매되지 않아서 애니메이션의 인지도가 높은 편입니다. 저도 라이트 노벨은 한 번도 접하지 못했어서 애니메이션이 아주 익숙합니다. 예전에 나온 작품이라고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신선한 스토리와 스피드한 전개 및 다양하고 화려한 캐릭터들이 등장해서 부담 없이 볼 수 있는 작품이라 생각합니다. 갑자기 나타난 수상한 할머니가 한가롭게 밥을 먹고 있었던 주인공 제스터에게 이 나라 에샬로트국의 왕이 제스터의 목숨을 노리고 있다는 뜬금없는 소리를 합니다. 대수롭게 듣지 않았던 제스터는 손버릇 나쁘게 할머니의 물건을 슬쩍 훔쳐서 자신의 방으로 튀어가는데 주머니 안을 열어보니 돌멩이 하나가 들어있었죠. 실망한 제스터는 그 돌멩이를 던져버립니다. 그러나 평범한 줄 알았던 돌멩이에서 갑자기 마족 지니가 등장하고 지니는 자신을 불렀으니 소원을 세 가지 들어준다고 하는 겁니다. 탐욕이 강한 제스터는 엄청난 부와 권력을 원하지만 마족인 것과는 다르게 정의로웠던 지니는 제스터에게 옳지 않은 소원이라며 밤새도록 설교를 합니다. 지니를 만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운 좋게 신비하고 위력이 강한 마검까지 손에 넣게 되고 순조롭게 모험을 시작하는 건가 했으나 애주가였던 지니가 술집의 유혹에 이끌려 술을 잔뜩 퍼마시고 술주정 때문에 실수로 제스터까지 여자로 변신시켜버립니다. 그 난리통에 또 갑자기 나타난 악당들이 여자로 변신한 상태인 지니와 제스터를 끌고 가는데 그곳은 바로 에샬로트의 성안 감옥이었어요. 그곳엔 제스터의 하숙집 딸인 라라와 귀족의 딸인 말괄량이 루베트, 그리고 어딘가 신비해 보이는 모라라는 소녀도 있었습니다. 감옥에 여자들을 가둔 장본인은 놀랍게도 에샬로트의 왕이었습니다. 국왕은 마왕에게 영혼까지 팔고 강력한 힘을 얻기 위해 자기 나라의 여자들까지 제물로 바치려는 속셈이었던 거죠.
설상가상으로 지니의 마력이 갑자기 봉인되어 원래 모습으로 돌아오지 못하는 제스터. 그렇지만 주인공 보정으로 마검을 사용해서 운 좋게 감옥을 빠져나오고 성 밖으로 빠져나가기 위해 속전속결로 단합하는 여성들. 귀족 아가씨지만 첫 싸움에 무력 만렙을 찍은 듯한 든든한 루베트 덕분에 더욱 순조롭게 국왕의 조무래기들을 물리치고 나아갑니다. 그러다 우연히 베르너라는 남자까지 구하게 되죠. 베르너는 성 안에 아가씨들이 갇혀있다는 얘기를 듣고 구하러 들어온 것인데 본인이 오히려 도움을 받게 됩니다. 국왕의 강한 부하들이 갑자기 나타나 절체절명의 위기가 찾아오고 그때 모라가 다 알고 있다는 듯이 제스터와 베르너의 출생의 비밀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사실 국왕에겐 왕자가 한 명 있었고 악이었던 자신의 아들을 죽여버리는 끔찍한 짓을 저지르는데 모라가 왕자를 살리는 과정에서 두 사람으로 나뉘어졌던 것입니다. 그 두 사람이 제스터와 베르너였던 거죠. 더 반전으로 모라의 정체는 제스터에게 처음 예언을 했던 바로 그 할머니였습니다. 할머니는 지니의 상사이자 마인연합회 회장인 대장님이었고 지니의 마력을 봉인한 장본인이었어요. 제스터와 베르너가 힘을 합쳐 국왕을 물리치게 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두 사람을 같은 공간에 불러들인 할머니의 큰 그림이었던 것. 16년 전 국왕에게 예언으로 마왕과 계약을 맺어 사악한 힘을 얻으려 한다면 아들에게 왕실의 검으로 멸망당할 것이라 충고했지만 국왕은 새겨듣지 않고 자신의 아들을 죽였던 것입니다. 충격적인 출생의 비밀도 잠시. 봉인이 풀린 지니의 힘으로 다시 원래 남자의 모습으로 돌아간 제스터는 갑자기 자신이 왕자라는 사실이 황당해 받아들이는 걸 거부하지만 온갖 함정을 벗어나 우여곡절 끝에 드디어 국왕과 마주하게 됩니다. 국왕은 이미 마왕에게 영혼이 먹힌 빈 껍데기나 다름없었고 마왕은 본 모습을 드러내죠. 진지하게 마왕과의 결전을 하나 했더니만 알고 보니 마왕의 부인이자 마계의 왕비가 또 이 할머니라는 사실에 또 한 번 크게 충격을 받습니다. 남편의 악행을 두고 볼 수 없어 싸우기로 결심한 할머니. 졸지에 스케일 큰 부부싸움에 끼어든 것 같은 상황이지만 겨우겨우 마검의 힘으로 마왕 봉인에 성공한 제스터. 제스터는 베르너와 함께 새로운 에샬로트국의 국왕이 되지만 왕실의 격식이 너무나 불편하고 까다로워 적응하지 못하고 모험가 시절이 그리워 지니에게 소원을 빌어서 다시 원래의 제스터로 돌아갔는데, 제스터를 따라 모험을 결심한 루베트는 막무가내로 제스터와 함께 에샬로트를 떠나며 모험을 떠나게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가 끝이 나는 것은 절대 아니고 우연히 마왕과 마왕비의 아들인 마계의 왕자 프린스도 모험에 합류하면서 제스터, 로베트, 지니, 프린스 네 사람은 시끌벅적 소란스러운 모험을 하게 됩니다. 과연 이들의 모험엔 어떤 일들이 펼쳐질까요? 비잉의 덕질 별표! 탐욕과 속세에 찌든 주인공과 종잡을 수 없는 스토리. 이 작품의 주인공인 제스터는 마족인 지니가 당황할 정도로 정의롭지는 않은 캐릭터입니다. 소년 만화 주인공과는 정반대되는 엄청난 악동 그 자체죠. 모험을 하며 재물에 대한 탐욕도 엄청나게 보여주고 대가가 없으면 위험한 일에는 몸을 사리는 이기적인 모습을 항상 보여줍니다. 늘 자신만만하다 못해 부끄러움도 없고 너무 개인 무력에 솔직하다 보니 주변 사람들마저 경악하게 만드는 사건 사고의 중심에 있는 제스터. 아주 얄미운 캐릭터지만 전형적인 주인공이라는 편견을 버리게 만드는 미워할 수 없는 캐릭터라서 이 작품을 재밌게 볼 수 있었다고 생각해요. 어둡고 무거운 내용이 조금이라도 나오려 하면 제스터뿐만 아니라 주변 캐릭터들의 순간 튀어나오는 반전 개그로 황당하지만 가볍게 웃어넘길 수 있는 장면을 자주 보여줍니다. 출생의 비밀을 알게 되어도 충격받은 것도 잠시, 언제나처럼 본인의 마음이 가는 대로 떠나는 모습하며 도중에 등장인물들의 영혼이 바뀌는 것도 모자라 아이돌 활동까지 하는 모습도 보여줍니다. 이 애니 도대체 뭘까요? 장르를 도무지 알 수 없을 정도로 클리셰란 클리셰는 모두 다 부셔버리는 스토리에 매번 어이없어 하면서도 보게 되는 매력이 엄청나네요. 지금까지 이기적이고 욕심 가득하지만 절대로 미워할 수만은 없는 주인공이 등장하는 모험 개그 활극 애니 천방지축 모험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부담 없이 가볍게 마냥 웃고 싶을 때 이 작품을 보시는 건 어떨까요? 저는 그럼 또 다른 재미난 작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